자, 다음은 이제 역사 쪽 볼게요. 그냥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네. 안정복의 동사 강목, 동쪽에 있는 역사는 항상 우리 역사예요. 동사 강목이라는 건데, 정통, 그 정통이 뭐냐? 기자, 이게 단군을 보지 않는 거예요. 단군이 아니라 또 기자라는 사람이 있는데 중국 사람이거든요. 그 기자에서 출발한 내용, 기자, 마한, 통일신라, 고려로 이어지는 게 바로 우리의 정통 역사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내용이 이제 안정복의 동사강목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긍익의 연려실 기술이 있습니다. 이 이긍익의 연려실 기술은 조선의 역사를 쓰는데 특히 연려실 기술은요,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뭐 조선 역사인데 뭐 예를 들면 뭐 그러니까 정사 말고 야사 있죠. 야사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연려실 기술에. 이긍익의 연려실 기술에. 하지만 이런 야사들이 그 비어있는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고증의 역할들도 많이 하겠죠. 그 다음에 한치훈의 해동 역사. 한치훈의 해동 역사, 해외 사료를 또 동원해가지고 쓴 그런 역사. 이종휘의 동사는 고구려, 유득공의 발해고는 또 발해 역사. 여러분 이종휘의 동사와 유득공의 발해고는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만주 지역까지 확대를 시킨 거예요. 어찌 보면 잠깐 잊혀지고 있었던 그 만주의 역사를 다시금 우리가 확보했던 것이 바로 이 이종휘의 동사와 유득공의 발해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리 한번 볼까요? 네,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일성록이라는 게 있는데, 네, 이건 이제 왕의 일기, 정조의 일기입니다. 이것도 이제 세계기록 유산이라는 거, 요 정도 하나 참고로 될게요. 그 다음에 지리. 예, 여러분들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와, 이것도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조선시대 길을 잃으면? 여러분 지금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되죠? 길을 잃을 리가 없어요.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그죠? 검색만 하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조선시대는 여러분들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길을 잃으면 죽어요. 응? 왜? 길을 잃으면 왜 죽어요? 조선시대는 다 산이잖아요. 그죠? 거기서 길을 잃으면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호랑이가 나와요. <laughs> 아, 진짜예요. 호랑이가 얼마나 많은데. 길을 잃으면 호랑이 밥이 되는 거예요. 죽을 수 있어요. 길을 잃는다는 건 엄청난 공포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랑 완전 다른 시대예요. 다른 세상이에요. 그래서 길이 중요해요. 그 길을 알기 위해서 지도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특히 조선 후기는 여러분들 상업이 발달하면서 상인들이 오고 간단 말이에요. 상인들이 오고 가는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당연히 지도가 필요했겠죠. 호랑이 밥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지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김정호가 대동여 지도를 만든 건데, 이 대동여 지도를 만든 이유가 이게 목판을 만든 거. 목판을 만들었으면 얼마나 찍어낼 수 있잖아. 누구나 다 쓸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예, 누구나 찍어서 누구나 쓸 수 있도록 만들면서 그 목숨을 보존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죠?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 그 다음에 정약용의 아방강역고, 이제 우리나라 그 지도. 정약용의 아방강역고, 아방이는 우리나라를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전체 어떤 그 모습들, 지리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중환의 택리지. 이것도 각 지역, 여러분들 뭐 충청도의 이렇게 역사를 보면 늘 택리지에 의하면 뭐 이런 얘기 나와요. 그 역사를 지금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약전의 자산어보. 여러분 정약용과 정약전은 형제예요. 근데 정약용과 정약전은 나중에 그 신유박해, 순조 때 천주교 박해가 있어요. 그때 이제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황사영이라는 사람이 다 이게 다 이 정약용, 정약전과 연결되는 다 인척지간인데요. 이때 이제 그 황사영이라는 사람이 그 비단에다가 천주교를 탄압하고 있으니까 군대를 끌고 와서 이 조선 정부를 혼내주라는 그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이때 이제 이 정약용과 정약전도 천주교 쪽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혐의를 받고 결국 유배를 갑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전남 강진으로 갔고요. 정약전은 전남 흑산도로 가요. 그 흑산도에서 바로 근데 참 이게 대단하신 분들이야. 아니 유배 갔으면은 얼마나 절망적이겠어. 그죠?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그곳에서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그 흑산도에서 나는 그 어류들 있잖아요. 그걸 또 다 적어 놓으셨어. 난 이런 걸 보면 아, 쉽게 무너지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역사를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을 갖기 위해서거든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무너질 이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보다 더 힘든 극한 상황 속에서도 사는 이런 사람들이 야, 유배 가서 이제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거기서 이거 조사하고 있다고? <laughs> 야, 나는 이분들의 정신세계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예, 그런 걸 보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분명히 온다고요. 그죠? 그럴 때 이분들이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야. 힘내라고. 버틸 수 있다고. 버텨보라고. 나름대로 의미 있다고. 이런 것들을 보면 좀 힘이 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이 고녀만국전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지만 그 이전만 해도 중국을 중심으로 이 세상이 돈다라고 이제 인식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다 깨지는 거야. 그게 뭐냐면 서양의 어떤 이런 지도 들어왔어. 세계 지도래. 어? 중국이 중심이 아니야. 어느 나라든 다 중심이 될 수 있는 거야. 지구는 둥글어. 그리고 지구도 도는 거야. 그게 어디에 중심이 어디 있겠어? 왜 중국이 중심이어야 돼? 그럴 리 없는 거야. 이 중국 중심의 세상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자, 이러면서 전 세상의 어떤 그런 지식들을 담아놓는 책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수광의 지봉유설, 이익의 성호사설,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냥 제가 쭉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동국문헌비고 영조에서 정조까지 이것도 백과, 이거 정부에서 만든 백과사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천문. 여러분들 조선 전기만 해도 세종 때 칠정산 기억나시죠? 조선 후기와는 서양의 역법을 인용해서 만든 게 시헌력이라는 겁니다. 시헌력. 특히 이제 김육이 이런 시헌력을 도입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 김육은 누굽니까? 대동법 확대에 노력했던 인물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런 데도 역할하고 있다라는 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홍대용 여러분 기억했죠? 담원 홍대용, 예, 의산문답 기억나시죠? 예, 이렇게 지전설 무한우주론 이런 혼천의도 제작했다라는 거. 빵빵한 집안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학과 기술을 중요시했던 그런 실학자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의학과 농서입니다. 아, 허준의 동의보감, 이게 광해군 때 완성돼요. 근데 선조 때, 선조의 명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임진왜란 과정에서 이게 백성들이 죽어나가니까 이 백성들을 좀 치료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허준을 통해서 선조가 명한데, 저는 선조가 무능한 임금이라고 전 생각하고요. 굉장히 탐욕스러운 임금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선조가 이 동의보감을 만드느라고 지시한 그 내용은 되게 멋져요. 그러니까 선조가 동의보감을 허준한테 명할 때 원칙을 지어줘요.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글로 쓰라 그래요. 한글. 한글 용어로. 왜냐면 백성들이 알아봐야 되니까 한글 용어로. 두 번째, 흩어져 있는 그 한약 그 지식들을 요약하라고 그래요. 요약하라고. 그래서 백성들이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아프면 보고 처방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스스로라도. 그죠? 그걸 주문을 합니다. 그런 거 보면 선조가 또 되게 또 똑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명에 의해서 만드는 게 바로 허준의 동의보감이더라라는 겁니다. 광해군 때 완성이 됩니다. 이 허준, 이분은 제가 볼 때 요즘 홈쇼핑만 틀면 한약 이렇게 관련해서 팔 때 반드시 나오는 게 허준의 동의보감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저작권 갖고 계시면 돈 엄청 버셨을 텐데. <laughs> 있고요. 그 다음에 정약용의 마과회통, 이건 이제 종두법, 네, 천연두. 왜 옛날에 저희는 이게 곰보라 그랬어요. 이렇게 막 열이 나가지고 거기 나중에 딱지가 지면 이게 떨어지면, 긁으면 떨어지면 이게 자국이 푹 패어요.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얼굴이 상하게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래서 옛날에 왜 막 곰보 곰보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건 그 천연두 때문에 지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 정약용도 그 천연두 때문에 자기 자식을 잃어요. 잃게 되면서 이제 만든 게 마가회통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마의 동의수세보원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마의 동의수세보원은 사상의학, 태양인. 여러분 태양인이에요, 태음인이에요? 뭐 이런 거 있죠. 저는 태양인 쪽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그 체질에 맞춰가지고 약도 먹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열이 많아요. 열이 많으면 인삼 같은 게 별로 안 좋거든요. 예, 거기에 맞춰가지고. 인삼은 원래 좋다고 하는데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다라고 해서 여기 체질에 따라 가지고 이제 구분해 준 거죠. 자, 그 다음에 농서로 보면 신속의 농가집성, 박선생의 색경, 이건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농가집성과 색경, 조선 전기는 농사직설에 있다는 거 구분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건축 했죠. 정조 때 수원화성, 정약용, 거중기, 배다리 다 했던 내용입니다. 네, 유네스코 세계유산. 이게 지금 사실은 이 6.25 전쟁 때 다 파괴돼요. 거의 다 파괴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려면 원형이 보존돼 있어야 돼요. 그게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원형이 그대로 보존돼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수원화성은 지금 6.25 전쟁 때 원형이 다 파괴됐거든요. 근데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됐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laughs> 야! 기록의 민족이라니까요, 우리가. 성을 지을 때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다 기록해놨어요. 그림까지 다 그려놨어요. 그래서 비록 파괴되었지만 완벽한 원형으로 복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화성성역 의궤, 기록책, 의궤라고 하는 거, 이 수원화성이거든요. 이 의궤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수원화성, 비록 6.25 전쟁 때 파괴되었지만 지금 새롭게 복원한 이것 역시 원형에 가깝다라고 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 인정을 해준 거예요. 이게 있었기 때문에. 화성성역 의궤가 없으면 이거 인정 못 받아요. 예, 근데 있었기 때문에 인정을 받은 겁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죠? 다시 한번 우리는 기록의 민족입니다. 자, 그리고요, 뭐 17세기 이제 건축으로는 이제 금산사 미륵전, 화엄사 각황전, 법주사 팔상전. 요 팔상전이 여러분 목탑이에요. 목탑, 법주사 팔상전, 요 정도 받으시면 되고요. 뭐 논산 쌍계사, 부안 개암사가 있다는 것 정도 받으시면 됩니다. 조선 후기는 청화백자가 또 유행했다. 이건 한번 쭉 그림과 사진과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겁니다.